인스타 감성으로 이제 알전구 달고 꾸며야 되는데 <laughs>
아, 인스타가 사람 망쳐가지고.
이걸 어떻게 바꿔요, 또 구조를?
다른 거 사서 채운다거나.
뭘 더 산다고? 더 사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이게 그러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진수 대리님이 히든 행거, 이현수 주임님이 노출형 행거 제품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바로 가능합니다.
모아봤지 콘텐츠 인트로, 인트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알고 있어요. 우딘 행거도어 모아봐 찝 시작하겠습니다.
모아봤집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맞춰야지 이거를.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우딘HAUS 유튜브에 간간히 출연했던 영업일팀 박진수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업일팀 이현수 주임입니다.
슬라이딩 도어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겁다고 들었는데요. 슬라이딩 행거도어에 대한 특징을 설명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모였거든요.
제가 노출형 행거 제 경험을 살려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설명하는 것도 지금 너무 좋은데 슬라이딩 행거도어에 대한 공통점을 한번 모아보고 특징을 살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부르는 말이 정말 많은데요. 이 명칭처럼 일반 도어를 벽체 또는 문짝 행거 레일을 부착해서 미닫는 슬라이딩 도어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제품입니다.
행거 레일은 부착된 기능성 하드웨어를 말하는 거고, 슬라이딩은 미닫는 형태라 붙여진 이름이군요.
다 맞는 말이지만 저희는 오늘 슬라이딩 행거 도어로 정리해서 부르도록 할게요. 디자인적으로도 기존과는 다른 느낌을 줄 수가 있고 공간 활용성에 대한 장점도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이들 선택하는 제품인데요. 홈 인테리어는 물론 상업 공간에서도 많이들 활용합니다.
외형적으로는 제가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하단에는 레일이 없이 상단의 행거 레일로만 이렇게 좌우로 열고 닫는 제품이고요. 도어를 고려할 때는 걸리는 공간이 없어야 시공이 가능한 점, 문을 열고 닫을 때 앞뒤로 공간이 필요하지 않아서 여닫이 도어로 주변에 간섭을 많이 받는 공간에서 주로 추천을 드리고요. 좁은 공간이나 좁은 방에 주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제품 구조상 도어가 벽면에 완전히 밀착되지 않기 때문에 기밀성을 필요로 하는 곳보다는 공간 분리나 고급 인테리어를 연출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벽면에 도어가 밀착되지 않았다고 하셨는데 좌우로 열 때나 까지거나 흔들린다거나 하는 이런 단점이 있지 않을까요?
그럴 리는 없어요. 저희 슬라이딩 행거 도어의 모든 하드웨어는 도어 이탈 방지용 하드웨어를 설치해요. 도어가 이탈하지 않도록 하고 하부 가이드 설치로 흔들림이 적고 안전합니다. 옵션으로 L 가이드라고 있어요. 벽체에 직접 설치해서 흔들림을 잡아주거든요. 이런 경우는 타일 등 바닥 설치가 힘든 공간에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 댐퍼라고 들어보셨죠? 문이 쾅 닫히지 않게 하는 그거 있잖아요. 양방향 댐퍼 적용으로 천천히 닫히기 때문에 손가락에 끼이거나 소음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슬라이딩 행거 도어를 선택하실 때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 고려사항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노출형, 히든형으로 구분되어서 디자인 선택지가 훨씬 많아졌어요.
제품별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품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출형 행거의 경우에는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비슷하면서도 굉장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박진수 대리님께서 저를 가르치시는데 많이 애먹으셨던 노출형 행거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고급스럽지 않나요?
제품 자체가 되게 이쁜 것 같은데 현수 씨는 왠지 이 행거 레일에 알전구 달 것 같은데요?
아, 당연하죠. 인스타 감성 카페에서처럼 industrial적인 감성이 잘 드러나는 제품이에요. Industrial이 철근과 콘크리트를 공간에서 노출시킨다면 노출형 행거는 레일을 그대로 노출시켜 날것의 느낌을 잘 살려주어서 요즘 상업적인 공간에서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가 가능하고요. 블랙이 정말 느낌 있죠?
근데 저같이 좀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취향에 맞지 않을 것 같은데.
두 가지 형태가 더 남아있잖아요. 아마 박진수 대리님은 커버형 제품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노출된 레일을 깔끔하게 덮어줘서 시선이 집중되지 않도록 하고 원하는 색상에 맞춰서 wrapping도 가능하다 보니 도어와 커버 색상을 깔끔하게 맞출 수 있고요. 색상과 관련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또 저희 노출형 행거 모든 제품의 경우에는 이 미터 사이즈로 더욱 모던한 느낌을 드릴 수 있고요. 하중은 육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큰 도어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취향이네요, 이거는. 그럼 마지막 제품은 뭐예요? 이름이 좀 특이하던데?
SUS 원형 제품인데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깔끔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노출형 행거보다는 시선의 집중이 덜하면서 곡선형의 레일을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고요.
레일 종류가 여러 개인 건 알겠는데 도어는 어떤 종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비에스, membrane 모든 도어의 종류가 가능하고요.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여기에 레일까지 합쳐지니까 인테리어 포인트 주기에 정말 적합한 슬라이딩 행거 도어가 되는 거죠. 심지어 제네로 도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아노다이징 표면 가공을 기법으로 하고 아노다이징 도장을 통해서 내구성과 내식성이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유럽 스타일의 컬러링을 통해서 고급스러움도 드러내고,
제네로 제품으로 행거 도어를 구성하면 정말 고급지고 예쁘거든요. 저희 우딘 하우스만의 제품력이 깃들어져 있는데요. 바로 이 하부 가이드입니다. 알루미늄 도어로 행거 도어를 할 경우에 목문보다 무게가 더 나가기 때문에 문 처짐이 발생해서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하부 가이드를 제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유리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간살 형식의 도어 제품도 사용 가능하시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뭔가 욕실문은 이런 걸로도 해보고 싶어요.
오, 욕실을 이런 문으로요? 되게 개방적인 취향이셨구나.
아니 근데 유리는 불투명한 유리도 있으니까. <laughs>
행거 도어 스타일은 디자인적으로 독특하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요소가 많은 게 장점이지만 도어가 벽면에 완전 밀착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욕실과 같이 프라이버시가 강하게 요구되는 공간에는 사용하기가 힘드실 수 있으세요. 다만 간단한 공간 분리가 필요한 공간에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배치가 가능한 제품이다 보니까 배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현수 주임이 생각보다 설명을 너무 잘해가지고 저도 많이 긴장이 좀 되는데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바로 우딘 하우스의 신제품 히든 슬라이딩 행거 도어입니다.
도어 말고는 다 가린 것이 미니멀에 딱 맞는데요?
맞아요. 저는 되게 깔끔한 형태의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히든 슬라이딩 행거 도어는 하드웨어들이 숨어 있어가지고 깔끔함도 챙기면서도 행거 스타일의 도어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일이 드러나지가 않죠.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노출형은 벽에 레일을 시공하는 데 반해 히든 슬라이딩 행거 도어는 문짝에 레일을 시공해요. 벽에 가려져 가지고 모든 하드웨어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출형 행거 도어와 비교해서 시공이 어렵거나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상부 레일형과 설치 방법이 반대여 가지고 시공하는 방법도 어렵지가 않아요. 다음 편에 시공을 직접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레일이 없이 사용하는 하부고차가 적용되기 때문에 장판 같은 연한 바닥재에서는 손상이 갈 수 있어가지고 주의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식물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도어 옆에 조금 큰 식물을 두면 포인트도 되고 초록색이 더해지면 인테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스타 생각을 하루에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
지금도 하고 있긴 한데요. 나중에 제가 집 사면 이 도어 꼭 해보고 싶네요.
어디에 달고 싶은데요, 이거는?
집안에 작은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서 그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으로 사용하고 싶어요. 식물도 놔두고 액자도 놔두고 사진으로 찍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히든 행거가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서 어떤 공간에 매칭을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말씀해 주신 대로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슬라이딩 행거 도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빠진 거 하나 있지 않나요?
아, 핸들 튀어나오지 않다 보니까 전혀 생각을 못했네요.
맞아요. 슬라이딩 행거 도어에 대한 핸들을 하나씩만 추천을 해볼까요?
저는 에스에이치더블유디 블랙 제품, 블랙이다 보니까 깔끔하고 심플한 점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에스에이치 공구 번을 추천드립니다. 실버 계열이어가지고 좀 질리지 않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이제 중문용 핸들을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병원이나 상업 공간에서 노약자분들이 노출된 손잡이를 자꾸 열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더불어 옵션에도 슬라이딩 락 잠금 장치가 있는데요. 이제 슬라이딩 도어에서도 잠금 장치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기능적으로 훨씬 좋겠죠? 구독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슬라이딩 행거 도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윤수 주임님이랑 같이 찍어가지고 너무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땠나요?
소개시켜드리는 자리가 뜻깊었고요. 촬영도 오늘 재밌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우딘HAUS 대리점을 통해 방문해 주시거나 전시장을 방문해 주셔가지고 제품을 직접 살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집 슬라이딩 행거 도어도
우딘으로 하세요. 안녕.
안녕.
아니, 하루에 인스타를 도대체 몇 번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제 집 사면은 이 도어 꼭 설치해보고 싶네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리액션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영혼이 없지 오늘따라?
지금 상상만으로도 되게 행복합니다.
이게 지금 행복한 거예요?
네.